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화물터미널 교차로에서 제일 여객터미널, 화물터미널 자유무역지역, 장봉신도 삼목선 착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삼목교차로에서 삼목선 착장, 공사용 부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삼목선 착장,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팔 점 삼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장봉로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 삼백 미터 앞 장봉로 방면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